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아니.
가자. 나이스.
아, 중단하고.
예, 갑니다.
이십사 세븐인데? 아, 저거 행운의 번호다. 이거 행운의 번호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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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내가 제일 좋은
오! 아.
너도 듣고 싶구나, 지원아.
콤비네이션 하나, 불고기 하나? 좋다 좋다. 어 귀엽다.
잡아. 잡을 수 있는 사람.
나 못 잡아.
허리가 조금 꺾여 있네.
척추 측만증 아니야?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얘 죽으면은 얘가 이거를
존나 많아?
두 마리 있어.
아, 진짜 좋겠다.
이제 저기 씻지 말자.
어디서 씻고 온 거야?
야, 야, 나온다. 야, 나온다. 야, 진짜 나와, 진짜 나와.
윤지야, 근데 그건 너무 좀 비현실적인 무기야.
나와.
지금 빨리 처리해야 돼.
지금이야, 지금이야, 형, 지금이야. 미슨다, 형 미스 떴어.
아이씨.
아니.
터진 거 아니야?
뒤졌겠지, 이 정도면. 아, 뭐 던질 거 없나?
우와!
없어졌어. 아니, 아 나와봐. 아 위치를 파악해놨어야 돼.
어딨지?
야, 야간 보행 마냥 한 발자국씩 나가.
이거 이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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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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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케이, 확인.
독침 독침 나왔어. 멈춰 있어?
어, 밑에도 하나 있고, 얘 지금 기회다.
밑에 어디 있어?
얘들아, 기회다 지금.
어어어. 두 마리밖에 안 보여 나는. 근데 한 마리는?
야, 여기 여기 있다. 위에 있어, 위에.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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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총 세 마리 맞지?
어, 어.
오, 잠깐만, 잠깐만.
야, 할 수 있다.
내가 볼때 저 거울에 있는 애가 대장이거든.
야, 너는 야, 지현아, 너 수건 잡아. 빨리 수건 잡아.
오오오오오.
나다 나다 나다.
야, 조심하, 조심하.
아니, 멈추 멈추기만 하면 멈추기만 하면 내가 잡을게. 멈추기만 하면 됐어 됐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막다 쳐야 되는 거지?
막다 저거 막다 쳐야 돼. 저거 저거만 죽여줘. 저거만 죽여줘. 아, 눌러 지금.
아, 내가 찍게 내가.
몇 마리야?
한 마리 여기, 여기 벽에 한 마리.
왜 이걸 이걸로? 하나는 벌이 아니야. 쟤는. 쟤 뭐야 그럼? 쟤는 뭔가 이상한 귀뚜라미가 생겼어.
근데 제가 좀 위험하게 생겼는데? 나 위험한 새끼라고 지금 몸으로 말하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해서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자극하지 마.
상태를 있다.
불 끄지 마. 불 끄지 마.
멈추기만 해.
멈췄다, 멈췄다.
떨어졌어, 전혀?
그냥 꾹꾹 눌러.
오, 뒤에, 뒤에. 아, 이거 바로 삼켜야 돼. 아, 존나 빡센데? 아, 존나 빡세. 위하여. 예.
에이. 에이.
굿서. Good.
저 뭐야?
양념치킨. 난 치킨이 있어야 돼.
나이스 리턴.
오.
아니
응?
오빠는 게임 할 수 있어 근데.
아, 근데 잘하던데?
여기 항상 댕글댕글네.
가자 가자.
우리도 구호 하나 만들어야겠다.
뭐?
뭘로? 한번 한번 만들어 볼게.
어, 날씨 좋은데?
그니까.
놀러 가자.
청령포 갈까?
어딘데?
어디로 가야?
찍어봐요.
아 진짜 건너갈 수 있네. 저거네.
가자.
점프 점프샷 하나 찍자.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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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삼, 이, 일. 봐봐 봐봐. 다 이러고 있어.
이거 어떻게 되지? 몇 점?
이, 일 점프. 아, 늦었어 나.
늦게 찍 늦게 찍힌 것 같은데?
이, 일, 영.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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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게 시간 있나? 표 줘봐. 표 창훈이 형한테 있어.
줄, 줄 잘못 샀는데?
돈 많이 주지 않았어?
예,
난 안동에서 지역 괜찮아.
무슨 재미? 잠깐만. 찾아버렸다.
나 다섯 번 갈게.
둘. 두 번.
오! 오! 네 번.
아 근데 성재 어제잖아.
어제도 몽돌해변 출신이야.
아니 어제도 아니 어제도 뭐 했어요?
아니 바다가 아니잖아.
어, 몽돌해변 출신. 개멋있어 소나무가.
어, 여기도 있고. 나 여기서 못 살았을 것 같아.
거의 고시원급인데?
시종. 진짜.
와. 나 저런 거 보면 놀라. 신모가 누구야? 침착맨 엄마야?
오우씨.
왜 왜 왜? 근데 바람에 넘어가는 건가 그냥?
바람.
모닝빵 같이 생겼다.
귀여운데?
이렇게 뛰어가지고.
아니 초코 개 맛있겠네. 그치? 어. 그럼 내가 떡은 내가 먹을게. 야야야.
뭐야, 형 괴롭히지 마.
아니요, 원치 않는 것 같은데.
원치 않는 것 같아 우리.
아니 뭘까? 입에 저 대박.
더워서 아니 창문에 부딪힌 거
아니 머리 머리 아니야, 이 정도?
아, 여기에 물이 아, 맞네.
곤두박질 쳤어.
물도 안 마셔. 음. 서 있는 게 신기하네.
그냥 아예 다 먹.
오오오오.
눈이 안 떠져.
일본 온 것 같아.
여기 롯데리아도 있어.
여기가 양구보다 나아. 뭔가 그 인프라가. 맞아.
감사합니다.
혹시 떡집은
나가면 새마을금고 옆에 그 만두집이 그런데 빵 팔던데?
네. 술빵 같은 거요?
그러니까 커다란 거 있잖아.
네.
근데 모르겠어.
어.
다, 다 팔렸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팔아.
와, 감사합니다.
새마, 새마을금고.
그 옆에 있는 만두집.
이렇게 어, 맞아.
만두집 아까 봤어요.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영월 야무지네.
이게 영월이지. 와, 영월 이미지 급상승.
이 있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다.
네.
와, 이거 계속 찾아다녔어요. 저, 저, 저 시장에서부터 찾아왔어요.
레전드.
<laughs> 아니 진짜 제대로 알려주셨네.
이걸.
음, 그래 맛있어.
음.
근데 적당히 먹어야 돼 이거.
아 맞아. 화이팅!
네, 화이팅!
됐어.
자수 말하는 거야?
아, 자수인가 그게?
근데 자수는 약간
성인 네 명. 나 지갑 없어.
나도 지갑 없는데?
어, 잠깐. 고.
뭐 여기 진짜 지린다.
오.
그냥 쉴까?
응. 퐁퐁 삼인방.
탁 트인다 딱 마음이.
음.
어 여기
자, 저희 동굴이 <laughs>
오.
추운데?
오, 너무 시원하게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동굴 가면 서늘한데 어떡하죠? 동굴 들어가시면 안전모를 꼭 착용하셔야 돼요. 머리 많이 부딪혀요.
아.
나 세핑.
나도 세핑.
그게 왜요?
고싱.
사진 하나 찍자.
그래. 그래. 조심. 먼저 다. 응?
아, 그냥 젖은 돌이야. 아, 피난처야?
아, 아야.
어, 씨, 뭘. 와, 역시 베트남은 진짜 레전드. 라미 새끼는 여기 편하겠는데?
라미는 진짜 편하게 가지.
와, 여기 핸드폰 떨어뜨리면 진짜 죽음이야.
뭐가 무너다래?
문어 다리같이 뻗어 내려온 것처럼 보인다.
어? 어?
오, 오.
들어가.
어, 불량식품 그 오징어 다리 그거 뭐지?
쇼다리?
쇼다리?
쇼다리.
징그러.
위에 귀엽다. 생각보다 먼데?
아 더워. 나 나가기 싫은데?
반납.
똑같이 해봐.
그래.
배고프다.
어, 맛있는데?
옥수수 막걸리인가?
어.
성원이 형 잔에 날파리 들어가.
이타다키마스.
아, 뜨거.
자,
먹방 보는 것 같아.
무서운데 손?
오케이.
갈까? 그래.